안녕하세요. 끝장주식 채널입니다. 세아메카닉스 신성델타테크 보도록 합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기업하고 제품 수명주기 4단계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이 주가도 마찬가지, 모든 주식도 계속 오르는 게 아니라 이 쇠퇴기를 맞이한다라는 거죠. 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성장기를 지나서 주식을 말하는 거예요. 주가를 말하는 겁니다. 기업 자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성숙기에서 쇠퇴기를 들어가느냐 다시 성장기로 들어가느냐가 관건입니다. 물론 신성 세아메카닉스를 먼저 해야 되는데 신성델타테크를 어차피 같이 설명드릴 거니까 이 도입 단계에 있는, 도입 단계 성장기에 있는 종목은 정배열, 완전 정배열 상태에 잘 나가다가 쌍봉, 전고점을 돌파 못하는 현상이 나오면서 21선 깨고 61선 구름대 깨고 신성델타테크는 481 이평선과 구름대까지 왔다 그랬죠. 자, 그렇다면 세아메카닉스는 이거 다 깨고 내려가서 워낙에 많이 내려가서 이제 쇠퇴기를 지나서 다시 도입기로 들어가는, 그렇죠. 요게 지나면은 요 그림이 나온다는 거죠. 모든 이평선이 역배열에서 차례로 올라가려고 하는, 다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또 무너지면 또 다시 내려가다가 또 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세아메카닉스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아메카닉스, 그쵸? 60, 120, 이평선, 480, 아니 480 이평선은 이제 생겼습니다. 정배열 상태에서 차례대로 이평선 깨고 내려와서 엄청나게 내려왔어. 그렇죠. 구름대와 121선 돌파하고 241선을 돌파하면서 실패했어요. 241 이평선 돌파에 대한 매우 그렇죠. 매우 집념이 강한 세력들이다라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공략을 하는 거죠. 이렇게 댓글 남겨 놓으시면은 제가 계속 추적해서 영상 올려드리고, 그리고 제가 그렇죠. 아무리 구독자 종목이라도 제 컨셉에 맞는 종목이면 매수를 해서 직접 수익을 내든지 뭐 손실을 치든지 한다는 거죠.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자동차 부품주, 세아메카닉스, 서진 오토모티브도 있네요. 보니까. 그래서 121선 깨지 않는 한 어디 있습니까? 121선. 121선하고 구름대 1차적으로 121선이에요. 구름대 하단만 깨고 내려가지 않으면은 홀딩. 구름대 하단 깨면은 또 이런 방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물려도 다시 탈출 기회를 주긴 준다. 그러나 정배열에서 잘못 물리면은 돌아가실 수 있다. 이런 거죠. 이런 거. 정배열에서 잘못 물리면 돌아가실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세아메카닉스는 뭐 21선 딛고 우상향으로 잘 올라가고 있네. 홀딩. 자, 신성델타테크가 항상 제가 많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쇠퇴기에서 481 이평선을 과연 딛고 다시 그렇죠. 쇠퇴기로 들어갈 것인가? 그렇죠. 다시 성장기로 들어갈 것인가? 라는 중요한 자리에 있다. 오늘 61선 돌파했다고 녹색선 떴네요. 이 이평선 설정을 저는 이 이평선 색깔대로 돼 있습니다. 예. 21선은 저는 파란색을 하거든요. 61선은 녹색. 확대를 해보면 61선 어디 있어? 여기 있네요. 여기 61선 여기 돌파했었네요. 제가 구름대만 빠져나오지 말자. 내일은 무조건 양봉해야 된다. 오늘은 그러니까 어제 영상에 21선 유지하고 구름대 안에만 있으면은 그렇죠. 옆으로 건강하게 자라다오. 그렇네요. 여기 있네요. 공부는 못해도 좋으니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1980년도에 우리 부모님들이 많이 하던 이야기입니다. 학업 성적보다 건강과 인성이 더욱 중요하다. 국민학교 때 많이, 중학교 때 많이 듣던 이야기입니다. 이런 옛날 이야기 흥미롭지 않나요? AI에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신성델타테크도 당장 안 올라도 좋으니 구름대 안에만 있어다오. 이겁니다. 이거. 여기서 반등 나올 때 구름대와 뭐를 넘어가야 된다? 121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요거 우하향하던 종목이 우상향으로 꺾고 올리는 안 거쳐갈 수 없는 관문이다. 중요한 관문이다. 지금 구름대 들어와 있잖아요. 그 위에 121선이 있을 수 있고 241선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일단 구름대에는 안착을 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계속 영상 올려드립니다. 구름대하고 121선 맞죠? 큰 그림으로는 월봉 쌍봉입니다. 월봉 쌍봉 제가 안 좋아하는 거예요. 월봉 쌍봉 안 좋아한다. 월봉 쌍봉 이 팩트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신풍제약 캔들로 월봉 쌍봉 돌아가셨고, 진원생명과학 또 월봉 쌍봉 직전 고점 못 넘긴 월봉 쌍봉 돌아가시고, 에코프로는 월봉 쌍봉은 아닌데 주봉 쌍봉입니다. 이거는 주봉 쌍봉으로 돌아가셨어요. 그 다시 신성델타테크도 주봉이면 이제 하락한 값의 절반 값을 못 넘기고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나 주봉 121선 제가 뭐 일봉이든 어디 갔어? 일봉이든 주봉이든 121선은 안 깨면 된다. 그 주봉 121선이 일봉 481선이에요. 그래서 일봉 481이 평선 넘어가면 제일 좋고, 공부는 못해도 좋으니 구름대 안에서만 놀아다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